안녕하세요, 박축공입니다. 토트넘 홋스퍼가 에버튼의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도 선제골을 넣은 후에 상당히 불안했는데 비카리오가 슈퍼세이브를 연이어 보여주면서 팀을 구했습니다. 이번 결과로 토트넘은 리그 사 위로 올라섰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가 아직 한 경기를 덜 치렀지만 그래도 사 위권으로 진입한 거는 토트넘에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. 또 손흥민 선수가 리그 십일 호 골을 터뜨리면서 팀의 승리를 선물했습니다. 그럼 현지 팬들은 이번 경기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시언이라는 팬은 처음 이십 분은 좋았다. 나머지는 쓰레기였다. 승점 삼 점은 마음에 들지만 토트넘 선수들은 정신을 차리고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. 우리 토트넘에서 이 모습을 반복해봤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걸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문제다. 부상이 있는 상황에서 사 위는 놀랍지만 할 일이 많다 라고 했습니다. 한 팬은 논쟁의 여지가 없다. 비카리오가 최우수 선수라고 전했습니다. 제가 봐도 이번 경기 최우수 선수는 비카리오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스톡독이라는 팬도 비카리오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골키퍼다 라고 평가했습니다. 데스텟이라는 팬은 엄청난 결과다. 끝까지 버티기 위해 노력했고 결국에 결승선을 넘었다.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팀을 더 일찍 잘 배치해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. 애쉬라는 팬은 운이 좋았지만 플레이가 나쁘다. 왜 위치를 잃고 있는데 계속 뒤에서 플레이하나. 패스가 부족하다. 또 클리어도 좋지 않다. 일부 선수들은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 라고 했습니다. 한 팬은 구십칠 분 비카리오는 레전드였다. 우리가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다 라면서 공이 골라인을 넘기 직전에 사진을 전했습니다. 이 장면에서 비카리오는 정말 동물적인 감각으로 몸을 움직여서 골을 막았습니다. 세바스찬이라는 팬은 우리는 거의 모든 경기에서 삼십 분 이후에 공을 잃고 있다. 현실적으로 우리는 한 경기에 한 명의 부상을 감당할 수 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축구는 구십 분 동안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다. 그리고 이를 확인하기 위해 B팀, C팀의 기대를 걸고 있으면 곤경에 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요시라는 팬은 우리는 정말 운이 좋았다. 이십 분 만에 우리는 정말 엉성했다. 요점을 받아들이겠지만 개선할 점이 많다. 받아들이기 어렵다. 비카리오와 벤 데이비스가 내가 정한 최우수 선수다. 왜냐면 그 두 명과 부분적으로 다이어가 없었다면 우리는 삼 점을 잃을 수 있었다. 라고 했습니다. 토트넘이 간신히 결과를 얻었습니다. 원하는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꾸역승도 필요한데요. 이제 토트넘은 오는 이십구 일 브라이튼 원정을 떠납니다. 토트넘이 이 삼 연승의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